성백현의 MBTI는 INTJ로, INTJ는 독립적이고 논리적인 성향이 강해 연애 리얼리티에서 감정 표현보다는 깊이 있는 연결을 추구하고 185cm 장신의 차분 다정 듬직한 성격으로 과거 연애에서 결혼까지 고려할 만큼 진지하고 계획적인 태도를 보였는데, 이는 그의 미래지향적인 특징, 분석적 사고, 독립성, 장기적 비전 추구가 잘 맞아떨어집니다. 프로그램에서 다정하고 안정적인 모습은 INTJ의 냉철한 이미지와 대비되지만 INTJ는 가까운 관계에서 충성스럽고 헌신적인 면을 보일 수 있고 그의 차분함이 INTJ의 전략가 스타일로 분석되며 팬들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X에 대해서 다양한 예측이 오가고 있는데 가장 많이 언급되는 건 박지현과의 커플 가능성으로 같은 직업 떡밥, 백현이 웹드라마 디어 X 출연 배우로 같은 배우 출신 지현이 X일 가능성이 커지는데 특히 X 속에서 힌트와 박지현의 부담스러운 눈빛과 성백현의 미소 짓는 반응이 맞물려 화제인데 다른 예측으로는 최윤녕과의 연결도 있지만 박지현 쪽이 인기 투표 1위인데 다른 예측으로는 최윤녕의 X가 정원규나 메기 출연자일 가능성이 더 자주 거론됩니다.